네, 안녕하십니까. 어, 갓솔저 맵 성경의 어, 윤용국입니다. 어, 그 제가 늘 이렇게 고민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보면 성경을 이렇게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를 늘 이렇게 고민하거든요. 어, 또 어떻게 하면 기억에 잘 이렇게 남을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이렇게 시각화된 성경을 이렇게 보는 것이 좋죠. 저도 지금, 예, 지금 성경 이 점 영 쉬운 지도를 통해서 제가 성경 지도와 또 그 밑에 있는 설명들을 좀 이렇게 같이 하면 더 기억에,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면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저도 성경 이 점 영, 이렇게 만화 성경이죠. 이 구약 성경이 칠 권으로 돼 있잖아요. 이걸 다 이렇게 여러 번 읽었고, 어, 여러분도 정말 성경 이 점 영 그 만화 성경 한번 꼭 사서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잘 만들어졌고 성경이 잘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성경 이, 거기에서 같이 그곳에서 나온 서-, 성경 이 점 영 쉬운 지도, 이, 이, 이 지도에 나올, 나오는 어떤 지도와 설명을 가지고 같이 한번 여러분과 성경을 이렇게 공부하면, 어, 정말 쉽게 또 성경 기억하게 되고 또 오래오래 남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는 예, 그 가나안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동의 첫 번째 부분이거든요. 창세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가나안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동, 어, 지도를 이렇게 보고 설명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봐서 그 아브라함이 그 이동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브라함 그 가나, 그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억 언뜻 이렇게 잘 보시면 지도를 딱 이렇게 보면요. 어, 봅시다. 어, 갈대아 우르, 갈대아 그 우르, 갈대아 우르 보입니까? 오른쪽 밑에, 예, 갈대아, 갈대아 우르 보이시죠? 예, 그렇죠. 우리가 또 그 위쪽에 보면은, 어, 바벨론, 바벨론, 시날 평지 보이죠? 바벨론 보이죠? 바벨로니아 보이고 또, 어, 바벨론, 바벨론 이렇게 보이고 시날 평지 보이죠? 시날 평지, 시날 평지가 보이죠. 그리고 늘 이렇게 메소포타미아 이야기 많이 나오죠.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이게 유브라데스 강이 늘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하란이 여기 있다는 거, 하란, 하란이 여기 있다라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어, 아람, 우리가 이제 아람, 아람, 아람 이야기 성경에 아주 자주 나오잖아요. 또 아모리, 아모리 족속, 아모리 족속. 그리고 이렇게 다메섹, 다메섹, 이렇게 그리고 길르앗, 또 암몬, 또 암몬, 암몬, 모압, 어, 그리고 그 이제 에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또 베델. 오늘 이런 어, 중요한 어떤 지명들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앞으로도 계속 보겠지만은 기억을 하고 성, 성경의 어떤 스토리를 읽으면 어, 재미있죠. 어디에 위치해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인가를 기억을 하면서 읽으면은 아주 이렇게 어, 재미 이렇게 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기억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그 이제 그 이제 설, 이제 성경 쉬운지도 이 점 영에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 설명을 이렇게 보면서 쭉 따라가면서 여러분 같이 한번 어, 보도록 어, 이렇게 어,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어, 이 노아 때, 노아 때 이제 대홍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대홍수가 이렇게 있은 후에 노아의 아들 셈의 자손들은 어떤 시날평지, 여기 시날평지에, 시날평지 보니까 오른쪽, 오른쪽에 이게 시날평지, 어, 이 시날평지에 에서 이제 살게 되, 되죠. 그래서 그곳에서 어느 날 사람들이 이제 바벨탑, 바벨탑 보이십니까? 이 바벨탑을 쌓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그것을 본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이제 혼란하게 해가지고 서로 말이 통하지 않게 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바벨탑을 이제 쌓는 것을 포기하고 사방으로 이렇게 흩어져 살게 어, 이렇게 되죠. 어, 기, 그 당시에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갈대아 우르 있죠? 갈대아 우르. 예, 갈대아 우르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갈대아 어, 우르에서 살고 이렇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데라는 아들 아브라함, 드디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내 누구요? 사라. 그리고 손자인 롯, 손자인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더, 가게 되죠. 가나안 땅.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쭉 가서 어디, 응? 이제 가다가 어디에? 하란, 하란, 하란까지 이제 오죠. 하란까지, 하란까지 이렇게 오게 되죠. 그런데 아버지 데라는 어디서 죽습니까? 이 하란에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와가지고 하란에 왔고, 이제 또 하란은 이제 밧단 아람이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아버지 데라가 여기서 이렇게 어, 죽죠. 이게 하란은 우상 숭배와 제약이 어, 아주 만연한, 어, 만연한 곳이었고요. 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곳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을 하시죠. 이제 아브라, 아버, 아버지 데라가 이쪽으로 하란까지 왔는데 이 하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러시죠.
가나안을 향한 가나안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동.
그곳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을 이렇게 어, 하시죠.
가나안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동.
그래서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자기의 모든 것을 가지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렇게 어, 향하게 어, 이렇게 어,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가나안 땅을 주고 또 복을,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축복을 이렇게 어, 하시죠. 당시 그 가나안 땅에는 음? 많은 가나안 족속들이 이렇게 어, 살고 이렇게 있었죠. 어, 어, 살고 있었고, 그때 이제 아브라함이 어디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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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오게 됩니까? 세겜, 세겜 보입니까? 이 세겜, 이 세겜, 세겜에서 하나님께서 그러시죠. 내가 이 땅은 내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하나님의 주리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리고 거기에 에, 제단을 이렇게 쌓게 되죠. 여기서 이 세겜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그래서 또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한 창세기 십이 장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이 말씀의 음성을 듣고 그곳에서 제단을 이렇게 어, 쌓게 어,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조금 더 내려와서 어디까지? 이 베델, 이 베델에까지 어, 가게 되죠. 그래서 그곳에 가서 또 다시 어, 제단을 쌓죠. 그곳에 가서 다시 제단을 쌓고 예배를 이렇게 어, 드리게 어, 됩니다. 이 베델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죠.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 당시에는 그 이제 베델이 루스, 그 지역 이름을 루스라고 이렇게 불렀, 불렀습니다. 루스라고 불렀는데 그 이름이 뭘로 바뀝니까? 베델로, 하나님의 집 베델로 이름이 바뀌는 어, 것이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이곳은 성경 역사상 처음으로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어, 어, 이후 이스라엘의 어떤 종교적인 성지가 어, 이렇게 어, 되죠. 하나님 아브라함의 통해서 그곳에 하나님께 제단이 쌓여지고 예배드리는 장소, 그러니까 의미가 이렇게 어, 있죠. 그래서 베델을 떠나 아브라함은 이제 어디로 갑니까? 가나안 남쪽 지역인 어디 네게브 보입니까? 네게브, 예, 네게브. 이 네게브 어, 지방까지 이렇게 내려가게 어, 되죠. 그래서 후일에 나중에 이제 뭐요? 가뭄이 들죠. 가뭄이 들어서 이집, 이집트까지 내려가게 어, 음, 음, 되는 되게 되죠. 그래서 이게 창세기 어떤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십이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어떤 내용의 말씀과 관련된 어떤 어, 지도 어, 이렇게 어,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경로죠. 가나안에서 아버지와 이렇게 나왔다. 중간에 하란에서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그리고 나머지 가족과 함께 어디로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이렇게 쌓게 된다라는 그런 가나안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 어, 이렇게, 어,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세겜에 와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가나안에 가라고 해서 갔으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고요. 그리고 또, 제, 또 베델까지 이동해서 또 거기서 제단을 쌓고 어, 예배를 드렸다라는 이런 어떤 이 어떤 지도와 관련돼서 지명과 하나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동했다는 이 경로를 우리가 이 지도의 어떤 형상을 딱 이렇게 머릿속에 담으면요, 평생 잊지 않겠죠. 아, 아브라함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어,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됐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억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어, 성경을 이렇게 이해하고 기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이 쉬운 성경 이 점 영, 쉬운 성경 이 점 영 쉬운 지도에 나와 있는 이런 어떤 것들을 보면서 우리 같이 계속 이렇게 보고 공부해 가 보도록 이렇게 어, 어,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